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파미셀 종목 분석해 드릴 건데 핵심 딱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자, 이미 나와 있는 호재, 주가에 이렇게 다 반영된 이슈, 이 백날 보셔야 의미가 없죠. 앞으로 여기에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 주가 전망과 그의 근거가 중요한 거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얼마의 매수나 매도를 해야 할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모두 부자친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요즘 테마별 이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자, 이런 시장에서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참 좋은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 강세인 테마들 따라다니다 보면 물리게 되고, 그럼 그 다음날 시장을 주도하는 또 새로운 종목들, 좋은 테마들은 살 수가 없어서 이런 게 그저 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자, 장중에 급하게 그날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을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종목들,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한 종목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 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 종가 베팅 추천을요, 무료로 자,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자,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팍팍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자, 위에 큼지막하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힘순 찐주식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요, 문자 힘이라고만 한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면서 직접 여러분들 경험해보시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해야 할 거 없습니다. 그냥 010-5894-2930번으로 문자 힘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께 드리는 제 선물 자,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파미셀 한번 볼게요. 정말 이 파미셀은 제가 작년 말 이때부터였죠. 계속 사셔라 사셔라. 자, 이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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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셔야 한다.
정말 아직도 호재는 터질 게 있으니까 자, 이런 종목에는 올라타셔야 한다 말씀을 드린 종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수익 이렇게 나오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뭐 응원도 많이 해주신 종목이고, 이 감사 인사도 정말 이 문자로 많이 남겨주신 종목인데, 자, 이 종목만큼은 제가 이 끝까지 마무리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영상 올려드릴 거고 함께 드릴 거니까, 자, 우리 다 같이 끝까지 이 세력 목표가 자 따라가서 25년 상반기 정말 커다란 수익 챙기고 시작해 보자고요. 자, 파미셀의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려주고 있는 건 이 뭐니 뭐니 해도 외국인들이에요. 자, 상승이 시작한 이때쯤부터 정말 미친 듯이 거의 뭐 하루 이틀 빼고 계속 계속 사서 모아가고 있거든요. 자, 이게 이 AI 대장 이 엔비디아의 파트너, 그러니까 이 전자재료 소재 공급을 하면서 새로운 이 바이오에서 플러스 새로운 모멘텀이 이렇게 딱 실리면서 주가가 이 가격대까지 빠르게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있는데, 자, 제가 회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가격대도 사실상 이 종목은 이 만원선, 자, 이 위에서는 이렇게 좀 놀고 있어야 되는 종목입니다. 거기에서 이전에 이렇게 만원선을 딱 깨고 흘러 내려온 게 사실 이 종목에 무슨 악재나 뭐 실적 전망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이 바이오 업황 자체가 시장에서 이렇게 소외되어 있다 보니까 자, 이런 모습이 나온 거고, 시장 자체도 이때부터 굉장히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낙폭 과대까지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정도 급등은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다는 거고요. 자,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죠. 바이오 업황도 굉장히 뭐 저금리라든지 이런 기조에 따라서 업황 자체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에 각종 이벤트들 굉장히 산적해 있습니다. 자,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부터 우리 ASCO 미국 임상 종양학회 바로 열리고요. AACR이라고, 자, 미국 암연구학회, 그리고 유럽 종양학회 ESMO까지, 자, 세계 3대 암학회가 줄줄이 이어지면서 우리 이 상반기까지는 바이오 섹터 이벤트들 이 굉장히 즐비하기 때문에 그동안 낙폭과대에 있었던 바이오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연초부터 벌써부터 이렇게 튀어오르고 있죠. 자, 물론 파미셀은요, 지금 올라온 우리 엔비디아라는 시장에서 가장 큰 화두인 이 AI 쪽 힘을 빌어서 자, 다시 이 가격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바이오 종목들과는 조금 궤를 달리한 부분은 있었지만 오히려 이게 thank you다. 지금까지 그런 거에 기대지 않고 새로운 모멘텀으로 여기까지 올려놓은 상황에서 본업인 이 바이오를 통해서 이 정도 상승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래서 이런 추가적인 모멘텀 굉장히 좋은 상태. 여기에 이번 이 AI 성장성에 따른 파미셀의 소재 공급 기대감이 자, 계속적으로 이어지지만 여기에 자, 플러스 파미셀이 세계 최초로 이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한 기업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에 이 인공혈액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뉴스 제가 이전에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관련해서, 자, 이거 관련해서 정말 크게 주가를 들어 올릴 만한 호재가 있다. 그래서 지금 이 거의 1만 원 선까지 이렇게 도달을 한 우리 파미셀이 지금부터는요, 자, 본격적으로 변동성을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이렇게 크게 크게 키워가면서 흔들어 댈 건데, 앞으로 나올 딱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나올 이 흔들기 과정 이후에 다시 한번 크게 들어 올릴 만한 숨겨진 호재, 아까 말씀드린 그 호재 역시 하나를 제가 알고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 자신 있게 이 제 상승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재 내용 제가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친구님들에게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 종목 매수가부터 이 호재 내용 그리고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파미셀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그 네 가지 내용들, 말씀드린 세 가지 내용, 그거를 딱 이렇게 네 페이지 분량으로 표지 빼고 네 페이지 분량으로 정리를 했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제 연락처로요. 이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제 여기 있는 연락처, 이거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뭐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자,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전부 확인해 보시고, 저기 5번 페이지에 제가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이런 매수 흔적 보면서 거래량, 거래대금 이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자, 이거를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걸 기준가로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 호재 내용 터트리면서 곧바로 큰 파동 한번 나올 텐데 당연히 터트리기 전에 이런 식으로 크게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그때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두 가지 시나리오 내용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 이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대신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대응이, 자, 지금부터는 흔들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대응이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그냥 종목명 파미셀 다 적어주셔도 좋은데 그냥 여러분들 간단하고 좀 빠르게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파미셀에 자, 파 이렇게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전부 이거 파미셀 핵심 요약본 리포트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지금 한창 뭐 여러분들 좀 수익 중이신데 전고점 부근, 자, 이 부근에서 저항을 좀 막고 있으니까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이전에 그 이후에 뭐 14,000원, 15,000원 뭐 이 위에서 좀 물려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좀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주주님들. 자, 정말 포기할 때 아니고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고 막연하게 기대만 하고 기분만 좋아하시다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매도할 타점 놓치면은 또 이렇게 여러분들 오랫동안 고생하시면서 그 뒤에는 정말 기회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하나 확인해 보시고요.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이 찐입니다, 여러분들. 진짜니까 자, 적혀있는 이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파미셀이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파 하나 남겨주셔서 자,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자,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수익 보시면 주변 사람들에게 자, 이런 거 좀 내가 이 정도 수익 봤다 자랑할 만큼 저 그 정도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힘을 숨겨둔 이 찐 주식 찾아서 뵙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함께 가까이 두고 오래 사귄 자, 모두 모두 부자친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